여러분, 오늘은 카메라 기능 중에서도 라이브포커스 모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카메라를 실행시켜 볼까요? 어, 라이브포커스 모드가 어, on이 됐습니다. 어, 그럴 때에 나타나는 메시지를 보시면은 대상과의 거리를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로 유지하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어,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로 유지할 때에 비로소 라이브포커스 기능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라이브 포커스라는 말은 실시간 초점을 잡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찍을 때뿐만 아니라 찍고 난 이후에도 어, 실시간으로 포커스를 조정해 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책상 위에 여러 소품들을 올려놨습니다. 쭉 보시면은, 어, 이제 어, 이런 범위로 들어올 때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범위에 들어왔기 때문에 위에 보시면은 준비되었어요 하는 노란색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보세요. 어, 라이브 포커스에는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어, 이 버튼을 눌러 보시면은 여기 옵션 버튼입니다. 그래서 눌러 보시면은, 어, 첫 번째 블러 옵션이 있고요. 이 가우시안 블러 기능을, 그러니까, 음, 주인공이 되는, 어, 예를 들어서 이 금붕어 크리스탈, 네가 주인공이야 하고 터치했을 때 그 바깥쪽에 있는 배경은, 어, 흐리게 나타내게 됩니다. 그 흐림 정도가 레벨, 어, 블러 정도인데요. 블러가 제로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칠 레벨까지 있게 됩니다. 어, 결국 나중에 갤러리에서 이 레벨은, 어, 또 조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옵션은 빅 서클입니다. 어, 이 보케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바깥쪽 배경을, 어, 예를 들어 주인공 외에, 주인공 외에 다른 쪽, 어, 바깥 배경을, 어, 아주 둥글둥글한, 어, 큰 서클 형태로 만들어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이 기법은 주로 얼굴 사진을 찍을 때, 인물 사진을 찍을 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물 사진 찍어 보시면은 아주 극명하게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세 번째 보실까요? 어, 스핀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어, 어, 우리 공을 이렇게 회전시키듯이, 어, 이 회전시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 물고기 크리스탈을 기준으로 했을 때, 자 보세요. 어, 그 위에 쪽으로는 스핀, 공을 돌리듯이 회전하듯이 그렇게 표현을 해내고 있죠. 어, 곰돌이 네가 주인공이야 했을 때 다른 쪽에 이제 회전이 일어나겠죠. 어, 또 다른 옵션으로서 이제 어떤 역동적인 움직임을 표현해 내고, 내고자 할 때 줌 기능이 있습니다. 줌은 보세요. 어, 이 곰돌이 네가 주인공이야 했을 때 앞으로 싹 달려가는 그런 느낌이죠. 예, 이런 역동적인 느낌을 나타내는 것은 뭐 자동차가 움직인다든지 뭐 고양이가 움직이다든지 강아지가 움직인다든지 이렇게 할 때 나타낼 수 있는 표현이 되겠죠. 자, 다음 옵션을 보겠습니다. 다음 옵션은 어, 컬러 포인트라고 했어요. 어, 내가 터치한 이 주인공 주변으로 해서 음, 가쪽을 어, 뺑 돌아가면서 어, 흑백으로 표현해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주로 많이 쓰는 것은 어, 여러분들 그 블러 효과가 되겠습니다. 블러 효과요. 그 다음에 슬라이드를 움직여서 이게 블러 효과의 그 심도 깊이를 얼마나 해줄 거냐 하는 것을 슬라이드로 조정해 줄 수 있습니다. 어, 찍으실 때 가능하면은 칠로 놓고 찍으시고요. 또 셀카로 찍으실 때는 이 레벨을, 어, 블러 레벨을 오 정도로 놓고 찍으시면은 무난할 것 같습니다. 이걸 너무 깊이 두면은 셀카 같은 경우에는, 어, 머리카락이 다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보통 후면 카메라로 찍을 때는, 어, 여러분들 레벨 맥시멈 칠로 놓고 찍어 괜찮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일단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제가, 어, 지금 전체적으로 다 돌았습니다. 어, 이 물고기 크리스탈을 기준으로 볼 때에, 어, 거리로 봐서 쭉 뒤로 가면서 곰돌이, 그 다음에 화분 이런 것들은 다 흐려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셔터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찍은 사진을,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은 사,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면은 이게 배경 효과 변경이라는 게 나오죠. 어, 이 버튼에 의해서 이제, 어, 초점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사진에서 초점을 맞출 영역을 선택하세요 되어 있죠. 어, 물고기 네가 주인공이야 할 때 물고기를 한번 터치해 보세요. 그럼 물고기가 선명해지고 뒤에, 어, 곰돌이 인형하고 그 다음에 저기 화분은 흐릿해졌죠. 자, 이번에는 여기 돌, 예, 돌에 글을 새겨 놓은 건데요. 네가 주인공이야. 그래서 돌이 아주 선명해지죠.
자, 그 다음에 곰돌이 네가 주인공이야. 그렇게 했을 때 터치해 보면은 곰돌이가 아주 선명해지고요. 곰돌이 기준으로 해서 거리가 가깝거나 먼 것은 흐릿해지는 그런 현상이 블러에서 나타나게 되죠. 자, 이뿐만 아닙니다. 그, 어, 여기서 우리가 심도를, 블러 심도를 어, 레벨 칠로 뒀습니다. 레벨을 어, 낮추게 되면 육으로 낮추고 오로 낮추고 사로 낮추고 삼, 이, 일로 낮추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피사체가 지금 다 선명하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심도 레벨 게이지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어디를 어, 초점으로 잡고 어디를 주인공으로 잡을 것이냐. 예를 들어서 이제 화분을 주인공으로 잡다 화분을 터치해 보시면 화분이 선명하게 나오죠. 어, 뒤에 카렌다를 터치해 보시면 카렌다가 선명하게 나올 테고요. 어디를 선명하게 터치해주면 터치해주는 그 포인트에 대해서 아주 선명하게 나오게 될 것입니다. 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적용, 어, 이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 사진에 적용이 되고요. 또다시 불러서 어, 우리가 옵션을 바꿔줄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어, 이게 이제 빅 서클이죠. 빅 서클로 내가 바꾸겠다. 근데 여기서 특이한 것은 빅 서클로 바꿀 때는 어, 예술적인 가미를 줄 수가 있는데요. 그 빅 서클 대신에 우리가 어, 별 모양을 줄 수도 있고요. 이게 빛이 반사되는 부분을 얘기하겠죠. 그죠? 이게 별 모양이 들어왔습니다. 하트 모양으로도 바꿀 수 있을 테고요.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요. 하트 모양으로도 바꿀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비행기 모양, 여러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 뭐 크게 중요한 것은 아닌데요. 어, 이런 모양을 바꾸든지 아니면은, 어, 여러분들 스핀으로, 스핀으로도 한번 바꿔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줌으로도 바꿔보고요. 예, 줌으로도 바꿔보고요. 어, 줌으로 바꿨을 때, 어, 뭐 이렇게 지금 그림은 이상하게 나왔죠. 곰돌이 네가 주인공이야. 곰돌이를 터치해주고, 어, 줌으로 바꾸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찍고 난 이후에, 어, 초점이 되는 대상을 한번 터치해주고 그 다음에 옵션을 줌으로 할 건지 스핀으로 할 건지 빅 서클로 할 건지 블러로 할 건지 결정해 주시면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컬러 포인트로 컬러 포인트로 넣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어디든지 터치해서 컬러 포인트로 해서 어, 포인트를 이렇게 어, 터치한 부분은 선명하고요. 바깥쪽은 어둡게 어, 흑백으로 바꿔주는 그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주로 많이 쓰시는 것은 이 블러입니다. 블러로 해서 주인공이 누구냐, 예, 주인공이 누구냐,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주인공이 누구냐, 주인공이 누구냐. 여기에 따라서 어, 우리가 터치해 준 부분이 선명해지고 나머지 부분은 아웃 포커싱을 시켜서 아주 주인공을 부각시키는 멋진 사진을 표현해 낼 수 있죠. 자, 이거 취소시키고 어, 제가 따로 인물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 인물 사진을 보면서요. 특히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은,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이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 집사람인데요. <clears throat> 배경 효과 사진, 배경 효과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은 라이브 포커스의 어, big circle, big circle로 촬영한 것입니다. 빅 서클로 하게 되면은 이 뒤에 배경이 아주 큰 서클로, 이 보케 현상이라 그러죠. 빛이 있는 부분은 동글동글하게 보케 현상으로 나타내 주는데 전문 디에스엘알 카메라 못지않게 아주 멋지게 잡아냈잖아요. 근데 여기서 빅 서클에서 어, 우리가 슬라이드로 조정해 보시면은 육 단계, 오 단계, 사 단계, 삼 단계 이렇게 하니까 점점 점점 뒤에 배경이 선명하게 드러나죠. 보세요. 빅 서클 어, 레벨을 제로로 주니까 뒤에 어, 건물 배경들이 그냥 그대로 다 나타나게 되죠. 예, 이런 식으로요. 자, 여기 이제 어, 우리가 빅 서클로 했을 때 어, 우리 인물 사진을 찍을 때 아주 극명하게 어, 나타내 줄 수 있는 어, 그런 모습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나는 어떤 옵션으로 라이브 포커스에서 어떤 레벨을 주어 사진을 찍는 것이 좋을지 여러분들 한 번씩 어, 차근차근히 내 스마트폰 기계의 기능을 여러분들 한번 파악해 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파악해서 아주 멋진 사진을 찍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라이브 포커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